시선 플레이!
Out Caesar, out Nulus, Emperor of the world.
Charlie Chaplin was a divinity. He owned the world.
He was the first universal artist that I can think of. Chaplin was probably the most popular person, entertainer, however you want to say, uh, on the planet.
천구백삼십구 년 나치 독일이 폴란드를 침공하고 이에 영국과 프랑스가 선전포고를 하면서 이 차 세계대전이 시작되던 시기에 한 편의 영화가 극장에서 관객을 만날 준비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 영화는 천구백사십 년에 개봉한 위대한 독재자였죠. 세계대전에서 패배한 가상국가 토메니아국의 힌켈이라는 독재자와 닮은꼴 외모를 가진 유태인 이발사 찰리가 공존하고 있는 이야기를 담은 이 영화는 관객들과 만나기도 전부터 큰 이슈를 만들어냈습니다.
Fifteen cents, please.
문득 누군가를 떠올리게 하는 영화였기 때문이죠. 바로 히틀러. 위대한 독재자는 히틀러를 패러디한 찰리 채플린의 영화입니다. 콧수염을 달고 절도 있는 팔동작으로 연설하는 그의 모습이 정말 히틀러와 닮아 있었습니다. 그래서 관객들은 더 몰입했죠. 그렇다면 그 두 사람은 실제로 닮았을까요? 코수염이 닮았고 키가 작은 것도 닮았네요. 둘은 같은 해, 같은 달, 같은 주에 태어났습니다. 히틀러의 아버지는 폭력적인 사람이었고 채플린의 아버지는 술주정뱅이꾼이었죠. 히틀러는 그림을 그리는 예술가였고 채플린은 연기를 하는 예술가였습니다. 채플린은 지금까지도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방랑자 캐릭터 리틀 트램프를 탄생시키며 스타가 됩니다. 그 시기에 히틀러는 예술가의 꿈을 꾸며 도시로 오죠. 문제는 누구도 그를 채용하지 않았고 방랑하며 노숙자 생활을 합니다. 마치 채플린의 리틀 트램프라는 캐릭터처럼요. 히틀러가 일 차 세계대전에 참전하며 동족이 죽어가는 전장에서 치열한 싸움을 하는 동안 채플린은 이 년 만에 엄청난 배우로 성장합니다. 그를 모르는 사람이 없었을 것으로 추정되는데 제가 그 시대 사람이 아니라서 정확하게 말하지는 못하겠으나 그가 떴다고 하면 사람들이 엄청나게 몰려드는 영상으로 봤을 때는 거의 문화 대통령급이라고 말해도 될 것 같습니다. 히틀러는 일 차 세계전쟁이 끝난 이후 나치당에 입당합니다.
천구백삼십 년은 대공황이 일어났죠. 주식은 폭락하고 기업은 도산하고 실업자는 늘어났습니다. 이는 미국만의 일로 끝난 것이 아니라 전 세계로 영향을 끼쳤습니다. 그 상황에서 채플린은 모던 타임즈를 탄생시킵니다. 알다시피 이 영화는 대공황 사태를 지켜본 채플린이 자본주의에 대한 풍자를 한 영화입니다. 톱니바퀴들 사이로 들어간 찰리 채플린이 기계의 일부처럼 된 장면은 잊을 수 없는 명장면이죠. 모던 타임즈로 그는 더 위대한 배우가 돼가고 있었습니다. 동시에 히틀러 역시 이 시기에 자신의 입지를 다지고 있었습니다. 그는 악마의 목소리를 가진 탁월한 웅변가였죠.
Liegt Deutschland, in uns marschiert Deutschland und hinter uns kommt Deutschland!
당시에는 영화 말고도 영상 뉴스를 영화관에서 상영했습니다. 세계 곳곳에 다양한 영상들이 있었죠. 여기에 히틀러도 많이 등장했습니다. 히틀러는 영화를 좋아했고 영화를 이용할 줄 아는 사람이었죠. 그의 영상을 접한 채플린은 그가 뛰어난 배우라고 생각했다고 합니다. 정치가가 아니라 배우라고 생각했다는 부분에서 우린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Ich melde
왜 배우라고 생각했을까요?
Arbeitsmänner zum Appell angetreten. Halt, Arbeitsmänner!
히틀러에게 영화는 아주 중요한 선전도구였습니다. 하필이라고 해야 할지 아니면 어쩔 수 없는 역사의 흐름이었는지 이 시기의 영화는 무성영화 시대에서 말이 들리는 영화인 토키의 시대를 맞이하는 순간이었습니다. 그래서 진짜 히틀러의 영상들이 빛을 발한 것은 토키 영화의 시대가 도래했을 때입니다. 그 전까지는 히틀러의 별 볼일 없는 얼굴만 봐야 했으니 선전 효과가 크진 않았겠죠. 히틀러의 확고한 목소리에 이은 달콤한 말들은 독일 국민들이 곧 대공황에서 벗어날 것이라 굳게 믿게 했습니다. 일 차 세계대전 패배와 대공황을 겪은 독일 국민들은 지푸라기라도 잡고 싶은 심정이었을 겁니다. 동시에 히틀러는 다양한 사업을 진행했습니다. 도로를 건설하는 것 말이죠. 이는 단기간의 고용 창출로 이어졌을 것입니다. 이윽고 그는 유태인 말살 작업을 동시에 진행합니다. 위대한 독재자에서 찰리 채플린이 연기하는 이발사 찰리의 이발소 창문에 제이이더블유라는 단어를 쓰고 이것을 못 주게 합니다.
What do you think you're doing?
제이이더블유는 유태인을 뜻하는 단어이고 유태인이 머무른 장소에 적어두었습니다. 이것도 실제 있었던 일이죠. 자, 다시 그때의 상황으로 돌아가서 히틀러의 권력은 극에 달합니다. 그 최고의 절정을 보여줄 만한 것이 뉘른베르크 나치 전당대회입니다. 이 영상물은 지금도 엄청난 자료로 역사가들 사이에서 쓰이고 있죠. 이 시기의 파시즘은 정말 극에 달합니다.
파시즘 하면 빼놓을 수 없는 사람이 한 명 더 있죠. 이탈리아의 무솔리니입니다. 영화 위대한 독재자에서도 무솔리니가 등장합니다. 둘이 싸우는 장면이 참 볼만하죠. 누가 더 높이 있는지 유치하게 싸우는 모습을 담은 장면을 보게 되면 채플린이 독재자들을 어떤 시선으로 바라보고 있는지 알 수 있습니다. 한마디로 유치 뽕짝인 거죠.
Very interesting, very interesting.
Yes? Do you like it?
이런 상태에서 헐리우드는 이 상황을 무시합니다. 정확하게는 겁먹어서 아무 말도 못하는 거죠. 그런 시기에 천구백삼십팔 년 찰리 채플린은 위대한 독재자 제작을 발표합니다. 천구백삼십팔 년 십일월 구일은 나치가 본격적으로 유태인을 말살하기 시작한 시기이기도 하죠. 한 가지 사실을 빼먹었네요. 영국에서는 위대한 독재자 상영을 금지합니다. 눈치 보기 바쁜 주변국 상황을 알 수 있는 거죠. 심지어 유태인 영화 제작자들은 채플린을 만나 위대한 독재자 상영을 안 하기를 요청합니다. 히틀러를 화나게 하면 유태인들에게 그 피해가 갈 것이라고 조언한 것이죠. 채플린은 이 조언에 대해 이렇게 말했다고 전해집니다. 어차피 지금보다 상황이 나빠지긴 힘들 것이다. 그 사람이 화가 나건 알게 뭐야.
Thank you very much.
겉으로는 대수롭지 않게 말한 채플린도 심적으로는 힘들었을 겁니다. 그때 구원투수가 등장합니다. 루즈벨트 대통령은 홈키스를 보내 내가 너의 뒤를 봐줄 테니 개봉은 걱정하지 말게 라고 전했습니다. 그는 미국의 삼십이 대 대통령이었죠. 이제 다시 히틀러로 가보죠. 천구백삼십구 년 사월 히틀러는 오십 번째 생일을 축하하며 엄청난 사열식을 합니다. 탱크가 천구백십구 년 이후로 베를린을 지나갔고 비행기가 날아다녔죠. 이건 생일 파티이기보다는 전쟁 준비에 가까운 도발 행위였습니다. 소련과 나치는 손을 잡았고 진짜 전쟁은 다가오기 시작했습니다. 폴란드를 점령하고 영국과 프랑스에 대해 선전포고를 했습니다. 사실상 이 차 세계대전의 신호탄이 터진 거죠. 이 엄청난 전쟁 속에서 천구백삼십구 년 구월 구일 게토에서 찰리 채플린은 위대한 독재자를 극비로 촬영합니다. 이날은 세계 이 차 대전 발발 육 일 후이기도 했습니다. 영화는 흑백 영화였지만 실제로는 칼라로 촬영했습니다. 그리고 그의 최초의 토끼 영화였죠. 저는 이것이 탁월한 선택이었다고 생각합니다. 앞에서 설명했지만 히틀러의 영상 뉴스가 제 역할을 시작한 것은 그의 목소리를 듣게 된 이후부터였죠. 그리고 히틀러를 패러디하는 찰리 채플린은 그를 표현하기 위해 목소리를 내야 했을 것입니다. 그야말로 절묘한 순간 그의 첫 유성 영화는 탄생된 것이죠. 영화 속 장면 중 재밌는 것 하나를 말하고 가볼게요. 지구본을 가지고 노는 찰리 채플린의 모습은 우연히 나온 게 아닙니다. 히틀러가 가진 물건 중에 지구본이 있었고 실제로 찰리 채플린은 그의 야심을 이 장면에서 웃기게 표현해 놓았습니다. 마치 지구를 가지고 노는 신의 모습처럼요. 정확하게는 파괴의 신이죠.
이 촬영이 진행되는 순간에도 히틀러는 자신의 야심을 위해 탱크를 전진하고 사람을 죽였습니다. 프랑스, 덴마크 등이 함락됐죠. 이때는 좀 일이 심각해졌습니다. 그냥 웃기자고 풍자하기엔 너무나 무서운 일들이 벌어지고 있었죠. 히틀러가 이렇게 많은 나라를 공격할지 영화를 제작하기 전까지는 찰리 채플린도 전혀 예상하지 못했습니다. 실제로 프랑스와 덴마크의 함락을 지켜보며 찰리 채플린은 영화 상영을 보류할 정도로 놀랬다고 전해집니다. 위대한 독재자에서 빼놓을 수 없는, 아니 어쩌면 영화의 전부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 찰리 채플린이자 가짜 히틀러이며 유태인 이발사 찰리의 연설이 시작됩니다. 사실 이 장면은 마지막 엔딩이 아니었습니다. 채플린은 가짜 히틀러의 연설이 끝난 후 평화에 휩싸인 독일 장병들이 춤을 추는 것을 마지막으로 담으려고 했습니다. 아마도 영화 제작 초기에 채플린은 이 영화를 희망이 담긴 판타지 영화라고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 장면에 대해 만족하지 못한 찰리 채플린은 이 장면을 포기하고 반전 연설을 더 부각하며 마무리 짓기로 합니다. 누군가에게 강한 메시지를 보내야겠다고 생각을 바꾼 것이죠. 우리가 아는 채플린의 연설 명장면은 이렇게 탄생됐습니다. 그 이후로도 찰리 채플린은 몇 달에 걸쳐 재촬영을 했습니다. 오백오십구 일을 소모한 끝에 드디어 상영 준비를 마친 채플린의 영화 위대한 독재자가 관객들을 만났습니다. 이 시기에 히틀러는 자축을 하며 베를린을 행진하고 있었죠. 히틀러의 권력이 최절정에 달하는 순간 그에 맞서 채플린은 위대한 독재자를 만들어냅니다. 영화가 위대한 것은 바로 이런 점 때문 아닐까요? 권력에 맞설 수 있는 강한 목소리를 가졌다는 것, 그리고 그 목소리의 울림이 우리에게 깊은 감동을 주기 때문에.
I'm sorry. But I don't want to be an emperor. That's not my business.
자, 이제 여러분도 이 영화를 볼 차례입니다. 위대한 독재자.
I'm sorry. But I don't want to be an emperor. That's not my business. I don't want to rule or conquer anyone.